부산 산꼭대기에 있는 달동네, 사람들은 다 떠나고 빈집만 남았습니다. 동네 마당에는 번호판도 없는 자동차고 오토바이를 이렇게 버려두고 모두 사라졌습니다. 집들 사이에는 이렇게 무덤도 군데군데 여러 개가 남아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올빼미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부산 산꼭대기 달동네에 왔습니다. 동네 마당 주차장에는 자동차도 이렇게 두 대를 버려놨네요. 차를 얼마나 오랫동안 세워놨던지 타이어 바람은 지금 완전히 다 빠졌습니다. 앞 타이어도 바람이 완전 빠져서 납작해졌습니다. 자동차 두 대도 이렇게 버려놓고 이 차는 보니까 번호판도 아예 없습니다. 아마 세금을 안 내서 압류를 당한 것 같습니다. 이 차도 한참 오래 세워놔 가지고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이 차 주인들은 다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동네로 올라가는 입구 쪽에는 이렇게 가전제품들하고 쓰레기를 막 버려놨습니다. 철거해가지고 지금 가림막도 막 설치해 놓고 이 동네를 전부 재개발하려고 했던 모양인데 가림막이 다 찢어져서 걸레가 되어 있습니다. 밤에 이런 데 오면은 정말 무섭겠네요. 가로등 같은 것도 하나도 없고 완전히 암흑천지가 되어 있겠죠. 살림살이도 그대로 놔두고 사람들 몸만 쏙 빠져나가고 없습니다. 달력을 보니까 2017년이네요. 그러면은 지금 7년이 넘었죠. 7년이 넘어도 이렇게 재개발도 못하고 좀비 집처럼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2017년 그때까지만 해도 아파트 뭐 지으면은 잘 팔렸죠. 그런데 지금 부산에 아파트를 얼마나 지어졌겠는지 지금 미분양 완전히 다 짓고 나서 미분양으로 남아있는 게 6천 가구가 넘는답니다. 이 의자에 할매가 앉아가지고 우리 아들 딸 안 오나 이렇게 아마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여기 마을에는 군데군데 집 사이에 이렇게 무덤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 옛날에 산이었죠. 6.25 때 피난민들이 오면서 아마 공동묘지 부근에다가 이렇게 집을 짓고 동네를 차린 것 같습니다. 무덤도 있고 또 어떤 집들은 뭐 대부분 다 무너져서 이렇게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참 대단합니다. 이런 달동네 산꼭대기에다 재개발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지으려고 했습니다. 부산에는 지금 아파트를 얼마나 새로 많이 짓던지 아파트가 넘쳐납니다. 인구는 계속 줄고 수요도 없는데 무조건 아파트를 지어 제끼고 있습니다. 위에 저 집은 비어 있은 지가 20, 30년은 된 것 같습니다. 집 옆에도 무덤이 있고 또 텃밭 옆에도 무덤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은 집 옆에 이렇게 무덤이 여러 개가 있으면은 아마 찝찝해 가지고 여기에 살지를 못할 겁니다. 저 위에도 무덤이 있고 이 동네 사람들은 간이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저 무덤 바로 위에 집을 짓고 살았으니까요. 죽은 자는 말이 없다지만은 혹시 압니까? 밤에 꿈에 저 무덤에서 귀신이 나오는 그런 악몽을 꿀 수도 있었을 겁니다. 가림막을 설치해 놓은 거 보면은 여기 주택들을 다 철거하려고 했는데 무슨 또 재개발에 문제가 있어서 일이 틀어졌는지 이렇게 집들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달동네라 가지고 차가 들어올 수 있는 도로조차 없습니다. 저 밑에 아까 버려진 자동차 있는 그 마당에 차를 세워두고 한참을 이렇게 걸어서 올라와야 집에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도 못 들어오는 이런 땅인데 몇 년 전에 거래된 가격을 보니까 평당 300, 400 다 그게 투기 때문에 그렇겠죠. 여기 뭐 집을 짓고 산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재개발 그거 노리고 이렇게 땅을 사고 거래한 것 같습니다. 집이 완전히 폭격을 맞은 것처럼 비참해져 있습니다. 동네는 지금 텅텅 비어 있고 저 혼자 촬영하러 다니는데 혹시 노숙자 시신이라도 나올까봐 살짝 겁은 납니다. 예전에는 이런 골목에서 아이들이 아마 왁자지껄하게 뛰어놀았을 건데 아이들은커녕 노인도 안 보입니다. 예전에 한 20년 전만 해도 부산에 가면은 달동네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개발을 해가지고 이런 달동네도 이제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저 아래쪽에 도로에는 시내버스는 안 다니고 조그만한 마을버스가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아마 버스 없고 이랬을 때는 여기 집에 오려면은 뭐 완전히 등산을 해야 될 판입니다.
요 위쪽으로 보면은 경사가 상당히 급하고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경사지를 어떻게 개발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짓는다? 그러면은 그 아파트 이름은 달동네 아파트가 될 겁니다. 옛말에 처갓집하고 뒷과는 멀면 멀수록 좋다. 그래서 이 집도 화장실은 집에서 제일 먼 입구 쪽에다가 지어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다 돌아가시고 지금은 이렇게 텅 빈 유령의 집이 돼 있습니다. 벽지가 떨어져 가지고 너풀너풀 거립니다. 산꼭대기라 가지고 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 전망은 정말 멋집니다. 저 앞쪽에는 텃밭도 있는데 아마 이곳 주민들이 또 텃밭 농사를 여기서 짓는 모양입니다. 우리나라 내륙에서는 부산이 겨울에 가장 따뜻합니다. 눈도 안 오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채소들이 시퍼렇습니다. 동네 마당에는 완전히 쓰레기장이네요. 이사 가면서 여기다가 쓰레기 다 버려두고 떠났습니다. 산천은 의구한데 인글은 간데없고 여기서 사시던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어디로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산은 부동산 투기의 도시입니다. 노인들이 이런 조그마한 판잣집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재개발하면은 대박난다 이래가지고 집도 안 팔고 끝까지 집을 지키는 사람들도 많답니다. 여기 집은 뭐 철거도 안 했는데 지 혼자 알아서 무너져 내렸네요. 얼마나 집을 날림으로 대충 지었겠습니까? 재개발은 또 언제 다시 시작할지 모르겠고 이렇게 귀신의 동네로 남아 있습니다. 부산은 땅값이 얼마나 비싸든지 예전 뉴스에 보니까 소방도로 내는 거 있죠. 한 300, 400m를 소방도로 확장을 해서 4차선으로 냈는데 토지 보상 비용하고 도로 건설 비용이 2천억 가까이 들었답니다. 이렇게 부산의 땅값이 비싸니까 무슨 도로도 하나 제대로 못 내고 교통이 엉망이죠. 지금은 비어있는 판잣집하고 바다만 남아있는 부산이 되었습니다.
에코델타 시티하고 명지 신도시도 지금 비어있는 상가들이 천지빛깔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